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포르쉐 파나메라 3.6 AWD 에디션 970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최초 등록일 14년 12월에 등록해주신 2015년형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44,000km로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탑쪽 보시면 썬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살펴보시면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볼게요. 본넷 쪽 역시나 관리 상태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다음으로 범퍼 쪽 전방 센서, 전방 카메라 있습니다. 컨디션도 쭉 살펴보시고 측면 휠 컨디션 생활기스 군데군데 참고 부탁드리고요. 앞쪽 제로 맞췄습니다. 앞쪽 2.90으로 45% 가까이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측면 카메라 있고 컨디션 좋아 보이고요. 도어 쪽도 살펴볼게요. 네, 도어 쪽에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2열 휠 컨디션 림 끝쪽에 생활기스 있고요. 네, 확인 부탁드리고 뒤쪽도 제로 맞췄습니다. 네, 뒤쪽 5.06으로 70% 이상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후면부 보시면 테일 램프, 네, 양쪽 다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스포일러 있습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작동 잘 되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 넓습니다. 깨끗하게 유지 잘 해주셨고요. 2열 폴딩 가능하세요. 보조석 측면입니다. 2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리고요. 도어 쪽 살펴볼게요. 네, 고스도어 있습니다. 도어 쪽 살펴보시면 문콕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릴게요. 이제 실내 옵션 보도록 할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44,537km 주행했습니다. 다음으로 핸들 보실게요. 뒤쪽에 크루즈 컨트롤 있고 paddle shift 있습니다. 핸들 컨디션 좋아 보이고요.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메모리 시트 양쪽 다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버튼 있고요. 보스 사운드 되어 있고요. 다음으로 위쪽 볼게요.
썬루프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작동도 잘 되고요. ECM 룸미러 있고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후진기어 넣어볼게요. 네, 후방 카메라 360 around view 작동 굉장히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더 내려와서 보시면 dual auto 에어컨이고요. 스포일러 조작 이용 가능하시고요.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통풍 시트 있습니다. 오토 스탑 버튼 있고 스포츠 모드, 스포츠 플러스 모드 있고요. 보시면 서스펜션 조절도 이용 가능하세요. 2열로 이동해 볼게요. 2열 이동했습니다. 제일 먼저 공간 보시다시피 넓고요. 뒷자리도 보시면 오토 에어컨이고요. 양쪽 다 열선 통풍 시트 있습니다. 쭉 보시면 컵홀더 시가잭 이용 가능하시고요. 다음으로 시트 컨디션도 살펴볼게요. 네, 가죽 손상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가운데 살펴보시면 수납 공간 팔걸이 이용 가능하시고요. 이 차량 4인승입니다. 엔진룸 볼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합니다. 엔진 쪽도 쭉 볼게요. 네, 쭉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습니다. 그 앞쪽으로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도 보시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네, 다음으로 앞쪽으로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게요. 이 차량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은 성능 점검 기록부와 함께 봐주시고요. 다음으로 앞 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있습니다. 교체 예정이니까요. 참고 부탁드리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어서 반대쪽도 편마모 확인 부탁드리고 교체 예정입니다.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포르쉐 파나메라 3.6 AWD 에디션 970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우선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